그러니까 롯데는 제가 시즌 들어오기 전에, 캠프가 시작되기 전에도 진단을 내렸던 부분이 디테일이 약하다. 디테일이 약하기 때문에 감독이 디테일을 좀 강화하자. 그러니까 안 되는 것이기 때문에 강화하자고 본인도 서튼 감독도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야기하는 것이거든요. 그 디테일이 약하다는 부분은 이제 뭐 주루에서도 세밀한 거, 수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롯데가 4월에 5월 초까지 잘 나갈 수 있었던 것은 선발진들, 불펜진들도 제 역할을 해줬지만 공격력이 살아나면서 기록되지 않는 미스들이 다 묻혀졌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5월 달에 이게 패가 잦아졌던 이유는 제가 시즌 들어오기 전에 걱정을 했던 그 디테일함, 수비면 특히 이런 부분에서 좀 더 세밀해야 된다. 수비도 조금 더 강화돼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제 정훈 선수도 부상으로 빠져나가 있고 전준우 선수도 부상으로 빠져나가 있는 상황에서 한동희 선수도 부상으로 빠져나가 있죠. 점수를 넉넉하게 냈을 때는 그 수비가 조금 미스가 나도 경기를 뒤집힌다든지 이런 결과들이 나지 않기 때문에 다 묻혀졌던 것이 대등한 경기 막 이렇게 한두 점 차이 이런 경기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미스가 팍 나오니까 그 미스가 훨씬 더 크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기록만 되지 않았지 요행으로 넘어간 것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반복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것이 지금 롯데에 나타난 현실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디테일한 면이 빨리 개선이 될 수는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수비 부분이라도 우선은 이 단체 운동은 수비가 확실하게 돼줘야 그 다음에 공격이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수비 부분이 조금 더 이학주 선수도 조금 더 좀 집중력을 갖고 세밀하게 좀 차분하게 플레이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고, 나머지 한동희 선수도 마찬가지고 이루수도 마찬가지고 일루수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내야, 외야는 뭐 차치하더라도 내야에서 굉장히 좀 이렇게 세밀하게 수비들을 해줘야 되는데 그동안에는 기록되지 않는 것들이 공격력까지 좀 떨어지고 하다 보니까 미스가 나온 부분이 너무 도드라지게 되고 너무 크게 느껴지게 되고 그것이 승패에 영향을 주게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투수 쪽이라든지 공격 쪽이 지금 부상 선수만 돌아오면 강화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롯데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선은 수비부터 강화를 시켜놓고 공격력을 뒷받침해서 가지고 있는 투수들을 가지고 경기를 풀어나간다고 한다면 4월 달에 전력이 나오지 않겠는가 생각이 듭니다. 스파크맨에 대해서 롯데 팬들이 상당히 걱정을 하고 말들이 많은데요. 제가 볼 때는 스파크맨은 흔히 이야기하는, 그러니까 과거에는 뭐 피칭의 패턴, 뭐 디자인 이렇게 이야기돼. 피치 타입으로 보면 슬라이더를 던질 때 너무 볼을 많이 던지고, 그러니까 그 피치 타입을 조금만 더 개선을 하면 저는 크게 그렇게 무너질 수 있는 투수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볼의 스피드도 140km대 후반대고 다양한 변화구를 투구를 하고, 그런데 마운드에서 자기 스스로 무너지는 투구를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면 이제 스파크맨 선수만 조금 더 역할을 해준다고 한다면 5명의 5인 선발들이 잘 맞물려서 지금 돌아갈 수 있는 것이 롯데거든요. 작년하고 좀 다르게. 반즈 선수도 그렇죠. 스파크맨은 제가 이제 그 피치 타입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박세웅 선수도 있고 서준원 선수도 있고 그 다음에 나균안 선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물론 돌다가 보면 국내 투수들이 좀 지쳐서 좀 체력이 떨어지고 하겠지만, 그런 나머지 또 대체를 할 수 있는 선수들이 충분히 있지 않습니까? 불펜도 김원중 선수가 뭐 들어왔다 내려가긴 했습니다만 구승민이라든지 최준용 선수라든지 강력한 힘을 가진 분들, 그렇게 보면 롯데는 수비에서만 주루플레이에서 정말 기가 막힌 주루플레이 이거 안 해줘도 수비에서만 조금 더 탄탄하고 세밀한 야구, 디테일한 야구를 하게 되면 롯데는 충분히 치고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있다. 투수 쪽이 훨씬 더 지금 안정감이 있기 때문에. 근데 공격력에서 빨리 부상 선수들이 돌아와 줘야 된다. 전준우 선수, 한동희 선수, 정훈 선수, 박승욱 선수, 이 네 선수만 돌아온다고 한다면 그래도 좀 나은 전력이 되지 않겠는가. 그러면 포스트 시즌을 할 수 있는 충분한 전력을 갖춘다 라는 생각이, 제가 그동안에 롯데가 지금 48경기 아니면 47경기 했을 텐데 충분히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수비는 훈련입니다. 훈련을 많이 하지 않고는 수비를 늘릴 수가 없습니다. 타격은 어느 정도 선천적으로 타고 나면서 훈련을 똑같이 해도 그것이 바뀌는 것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만, 수비는 훈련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기본기를 잘 갖추면서 많은 시간을 할애하다 보면 힘들겠죠. 하다 보면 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선수들이 대단히도 걱정스럽게 힘드니까 공격 쪽에 너무 또 포커스를 많이 맞추고 하다 보니까 수비 훈련들을 많이 하지 않고 하는데, 이제 시즌 되면 또 경기하니까 수비 훈련을 많이 할 수 없어요. 그러나 기본 훈련들은 핸들링 연습이라든지 가벼운 후드워크 연습이라든지 송구 훈련이라든지 이런 기본 훈련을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훈련은 이제 캠프라든지 시즌이 다 끝나고라든지 수비 쪽에 포구 훈련이라든지 핸들링 훈련이라든지 특히 스로잉 훈련, 이거 엄청나게 해야 됩니다. 지금 두산 저희들이 굉장히 탄탄한 팀이라고, 수비가 잘한 팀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올 시즌 뚜껑을 딱 열고 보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허경민 선수 한 선수를 빼놓고는 지금 아무도 과거의 두산베어스 팀이 아닙니다. 김재호 선수 이제 좀 수비 범위가 좁아졌죠. 안재석 선수 아직도 치고 올라가 아직 멀었죠. 강승호 선수 지금 수비 쪽에서도 안정감을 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오히려 공격적이 훨씬 낫습니다. 강승호 선수. 1루에는 지금 아예 양석환 선수가 빠지고 나서 이제 최근에 돌아왔는데요. 이 두산이 지금 작년에 비해서 과거에 비해서 엄청난 수비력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미스도 많이 하고 보이지 않는 미스도 많이 하고 과거의 두산베어스 수비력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적이 나지 않는 거예요, 두산이. 작년에 SSG 0.5개 차이로 포스트시즌 못했습니다. 그거 얼마나 억울하냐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공격이 약해서 그렇게 되냐. 작년에 SSG 유격수 2루수 엄청나게 수비가 약했거든요. 올해는 더 탄탄해져서 지금 강력한 선발진 수비력을 가지고 지금 좋은 경기를 하고 있고 1위를 지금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수비는 기록된 미스가 중요한 게 아니고 기록되지 않는 부분이 더 중요하고 그런 기록되지 않는 부분이 발생되지 않아야 반복되지 않으면서 요행이 안 생기고 더 탄탄한 팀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